꼭 써야 될 때는 써야 되거든요. 모든 장기가 떨어지고 면역력 떨어지고, 그게 신기해. 도대체 뭘 하길래. 안녕하십니까, 닥터밸런스입니다. 오늘은 그 뼈주사의 그 진실, 오해와 진실에 대해서 어, 말씀드릴까 합니다. 이런 정보화 홍수 속에서 이 우리 몸의 뇌가 흡수할 수 있는 이런 한계를 자꾸 넘어가요. 그 스트레스가 이제 한계치를 넘어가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두통도 오고 뭐 각종 신경통도 오고 면역력 떨어지고 어 뭐 아무런 의욕도 없고 이런 질병들이 이제 증상이 나오는 거예요. 이럴 때 이제 혈액 검사에서 코티졸이라는 스테로, 어, 스테로이드 호르몬 수치를 측정해 보면 그 수치가 많이 좀 떨어져 있어요. 어, 결론부터 얘기하면 스테로이드 성분을 이제 주사를 놓는 건데, 마치 몸에 큰 문제가 생기는 걸로 오해를 하시는 환자분들이 많이 계세요. 우리 몸이 어떤 질병이나 트라우마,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대처하기 위해서 머리에 있는 뇌하수체에서 콩팥 위에 있는 부신이라는 기관이 있는데 신호를 보냅니다. 여기서 이제 생성하는 호르몬이 스테로이드 호르몬이에요. 그래서 이제 부신피질 호르몬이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일반적으로 뼈 주사니 스테로이드 주사니 뭐 스테로이드 약이니 하는 것들은 대표적인 게 당질 그 코티코이드하고 미네랄 코티코이드, 요 두 가지가 이제 부신피질 호르몬에서 제일 많이 나오는데, 그 중에서도 당질 코티코이드를 흔히 말하는 이제 뼈 주사 스테로이드 통용되고 있는 거죠. 왜 의사들이 스테로이드를 간혹 처방하느냐? 가장 큰 원인이 염증을 억제하는 겁니다. 이 항염 작용이 어떤 약보다 강력하기 때문에 이 스테로이드를 필요에 따라서 처방하는 거죠. 이 스테로이드 호르몬이 면역을 억제를 해요. 이게 장기 투여하게 되면 본래 자기 면역을 잃어버리는 거죠. 혈당을 올립니다. 간에서 글루코겐 생성을 촉진시켜 가지고 혈당을 올려요. 당뇨 환자들이 스테로이드 약을 먹거나 스테로이드 주사를 맞으면 혈당이 확 올라가죠. 장기적으로 투여하게 되면 당뇨가 될 수가 있어요. 고혈압도 만들 수도 있고, 너무 오래 먹으면 얼굴이 이게 달덩이처럼 둥그레지는 그런 부작용도 생기고, 근육 내 단백질이 다 없어져 가지고 근육이 다 말라버려요. 위궤양을 또 유발시키기도 하고요. 오늘 골다공증도 유발시키고, 그 다음에 또 장복하게 되면은 이 뼈 세포 자체를 녹여 가지고 골괴사, 이렇게 무서운 질병도 생기죠. 그 면역력이 약해지니까 어떤 세균이 들어왔을 때 감염이 잘 생기고 정신질환까지도 유발시킵니다. 이게 중추신경을 자극하는 그런 또 효과도 있기 때문에 이런 부작용들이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다양하게 나타나기 때문에 스테로이드 호르몬 그러면 이거는 먹으면 안 된다, 이 주사는 맞으면 안 된다, 맞으면 큰일 난다, 이렇게 이제 오해를 하고 계시는 거죠. 이제 염려하지 않으셔도 되는 게, 대부분의 의사들은 이 부작용에 대해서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의사들이 쓸 때는 꼭 필요할 때만 소량 쓰고 약을 조절해서 끊고 다들 하고 있는데, 그러면 스테로이드를 왜 써야 되느냐, 어떨 때 쓰느냐. 우리가 이제 어떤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스테로이드 호르몬이 몸에서 나온다 그랬죠. 스트레스가 점점 점점 다 증가되다 보면 내 몸에서 감당할 수 없는 상태가 돼버려요. 그거를 부신 피로 증후군이라고 합니다. 부신에서 스트레스를 대응할 수 있는 스테로이드 호르몬이 나와야 되는데 이 스테로이드 호르몬이 이제 못 만드는 거예요. 그럼 만성질환 같이 만성 피로나 질환을 오래 하는 사람들은 스테로이드 호르몬이 나오질 못해요. 그럴 때는 외부에서 스테로이드 호르몬을 주입을 해줘야 되는 거죠. 현대의학에서 위급한 상황 아니면 중증 환자들을 급성기로 이렇게 쉽게 넘어갈 수 있게 도와줄 수 있는 명약 중에 명약 중에 하나입니다. 제일 많이 쓰는 과가 어느 과겠습니까? 피부과하고 통증 치료하는 데서 제일 많이 씁니다. 장기적으로 투여하는 경우가 간혹 있는데, 뭐 류마티스 관절염이나 그 원인 모를 난치성 질환들, 몸에 이제 이상 면역 반응으로 나타나는 난치병들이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이 스테로이드 호르몬을 장기로 쓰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안타깝게도 그런 스테로이드를 장복을 하는 사람들, 이 피부가 얇아지고 모든 장기가 떨어지고 면역력 떨어지고 아까 말씀드린 그런 부작용들이 다 나오거든요. 가급적이면은 이제 스테로이드 호르몬을 장복을 안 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 임상적으로 어떨 때 의사들이 스테로이드 호르몬을 처방하느냐, 피부 질환이 너무 심하게 나올 때, 알러지 반응이라든가 아토피 너무 심할 때는 스테로이드 호르몬을 잠시 씁니다. 조금 쓰면 쉽게 염증이 가라앉고, 관절에 이제 물이 차가지고 소염제를 써도 안 가라앉, 그럴 때는 스테로이드 호르몬을 직접 관절에다가 주사를 놓기도 하죠. 그 다음에 신경통도 마찬가지인데 삼 주 이상 장기적으로 너무 환자 고통스러워할 때는 스테로이드 호르몬을 잠깐 쓰기도 합니다. 만성 기관지염 환자한테도 간혹가다 쓰기도 하죠. 꼭 필요할 때는 쓰는 게 스테로이드 호르몬인데, 스테로이드 하면 무조건 안 되는 거로 착각을 하고 계시는 거죠. 우리 몸이 어떤 어, 외적 스트레스를 이겨내는 그 대응하기 위한 호르몬이다. 반드시 몸에 필요한 거고, 아주 심한 질병이나 만성 질병에 노출됐을 때는 우리 몸에서 부족하게 되니까 이럴 때는 외부에서 조금 써주는 것이 더 좋다는 거죠. 용량을 처음에 사 정도 썼다. 그 다음에 한 삼, 사 일 후에는 또 반으로 줄이고, 또 삼, 사 일 후에는 또 반으로 줄이고, 이렇게 점차적으로 줄여나가서 의사들이 처방을 하죠. 토탈 뭐 한 일 주에서 한 이 주 정도 쓰는 거는 우리 몸에는 오히려 잃는 것보다 얻는 게 더 많다 하는 게 이제 스테로이드 호르몬입니다. 그 대신 이제 아까 얘기했듯이 기저질환이 고혈압이 있거나 당뇨가 있거나 어, 녹내장이 있는 사람들, 심혈관 질환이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한테는 의사들이 각별히 이제 주의를 하기 때문에 환자분들이 그런 질병을 가지신 분들은 진료받을 때 꼭 얘기를 해주시면 대부분의 의사들은 다 그걸 감안해서 처방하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많은 환자분들이 뼈주사, 스테로이드 호르몬에 대해서 맹목적으로 거부감을 갖고 있는 환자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오늘은 이 스테로이드 호르몬이 필요할 때는 써줘야 되는 거고, 인류가 만들어낸 약 중에서 긴급상황을 가장 잘 넘길 수 있게 도와주는 아주 좋은 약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그 뼈주사, 스테로이드 호르몬의 그 오해와 진실, 예, 간략하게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